우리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냥 내 쌈 물음표는 아니고 스키비 방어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 씨.
저 제 덱이 왜 졌다고 됐냐면 미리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 맵은 그냥 새로 생긴 칠 장이란 맵이고, 그럼 저 혼자 할까요? 는 에바잖아. 에바잖아. 나 혼자 칠 장을 어떻게 깨. 이거 해보니까 저거너트 씨발 나 이거 이게 나오던데. 이? 그래서
응.
멤버를 준비했습니다. 어디 한번 나와봐. 씨발 물음표.
어.
안녕하세요, 스학입니다. 됐죠?
아니 그때 포세이큰에서 나왔던 예, 스아기 친구.
아이. 아, 예, 안녕. 아, 여기 아니야. 야, 길 돌아가야 된다. 야, 이씨.
아, 아 뭐야 이거?
뭐야, 저 새끼. 야, 버려, 버려, 주의도에 그냥.
아, 선생님, 선생님, 잠깐만요.
아, 예.
선생님, 뭐.
할까요? 한놈 주식이 썩다.
정상.
야, 전, 어, 왔다.
대회장님?
아, 왔네요.
응애. 갑죠.
자, 아, 우리의 밥전하는 친구입니다. 예, 새로 생긴 친구예요, 물음표.
아니, 아니야, <laughs> 유비야. 유비야. 유비야, 나.
예, 예, 뉴비라는 친구군요. 그때 포세이큰에서 나왔던 어, 그랑포 친구입니다.
나중에, 나중에 더빙할 때 소리 지르고 싶습니다.
더빙 안 할 거야.
하여튼, 합시다.
어쨌든, 시작하자.
그럼 어디 한번 가볼까요?
셋.
가볼까? 네?
Let's, let's go. 자, 그래서 난 님들한테 처방 맡기고 나는 후방 맡길 거임. 수고.
개색.
이게 몰빵.
<laughs> 아, 나는, 나는 그냥 멍 때릴 겁니다.
님들아 말하는데, 저희는 이번 주 수요일에 엄청난 영상을 찍을 거예요.
이 영상이 좀 보세요.
엄청난 화요일날, 운 좋으면 화요일날 영상 올라갑니다. 아닌가, 월요일인가?
은 좋으면 유비 납치합니다.
안 돼!
네.
저는 이라는 노랭이 하나 할게요.
네. 나는 숨겠다.
아이씨, 안 되구나, 이제.
아, 뭐 우리 팀이 알아서 해주겠.
뭐,
이게 뭐지?
말살자!
뭐,
야, 야, 한, 아, 하늘, 아야.
제 진격의 거인들이 온다.
뭐,
제 진격의 거인들이 온다. 야, 진격의 말살자들이다. 멈춰보세.
죽여버려라.
자, 저건 저걸 어떻게 파괴하냐? 첫 번째, 라티를 설치한다. 했죠!
아니, 죽일 수 있어. 내가 그 녀석을 설치했다.
오케이, 저 새끼한테 다 맡기겠습니다.
이거 모르겠어.
잠수 좀 타겠습니다.
얘 연락.
제 신고할게요.
오케이, 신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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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고.
안 돼!
유비랑
뭐야, 왜, 왜? 아이씨, 누가 중지했.
어떤 놈이 중지해놨어?
너는 아니고, 그 아니고.
나 아닌데? 응.
먹어요.
안 돼! 기절을 당했다.
들리니 였던 것이 됐다. 그래서 우리 우리 그래서 라티는 왜 몸빵이 돼?
아, 라디, 에, E, S, U, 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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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U,
로드롤러!
아니, 특보의 이제 말하고 있어. 요
잠수 탄다고 했으면서 너 왜 진짜로 조용히 하고 있냐?
말 좀 해봐.
그니까, 말 좀 하자. 아, 그러니까요.
아, 그래요?
이번 주 수요일에 완전 역대급 영상을 찍을 거예요.
아, 근데 그럼 찍는다고 했, 아, 참고로 찍는다고 했지 안 올라간 올라간지는 미수다.
그리고 올라가요. 찍고 올라가요. 이번 주 수요일 날에.
근데 근데 그래서 왜 우리 그래서 우리 어떤 새끼가 중지해놨어요?
반에 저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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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양아 뭐해? 어?
<laughs>
해결당하고
그래서 우리 아라티는 일을 하는 잠깐 기계팔 한쪽 잠깐 기계팔 한쪽 어 칠십구 편
하양아 일 좀 하렴.
어 어 칠십구 편 어 어
드디어 번 플래그 세운
어 칠십구 편에 어 어 칠십구 편 팔인 본부가.
아, 이 호양을 이나
아야, 기절 왜 이렇게 많이 당해 우리?
아, 괜찮아요. 이게 정상이에요.
노 어? 노종이가 생각보다 세네? 아니야, 아니야.
아,
야야, 스킵 웨이브 하지 말아봐. 스킵. 어.
어,
어, 버즈, 어, 이번, 이번 웨이브의 최대 빡센 것. 돈이 안 된다.
어,
잠깐만.
라티 하나로 어떻게 버티냐.
일단 해.
아라티 해줘. 아라티 몬스터 볼.
이게
야, 이씨, 기절 에반데.
기절 에반데. 아니, 실수로 모드 업그레이드를 눌러가지고 세일이 업그레이드가 됐. 아예, 아예 카메라 얘기.
야, 해. 여기에 아니 이겨가 있어.
응, 라고 했는데 타, 타스가 겁나 당당하게 걸어다니는데.
지,
그래서 라티 원래 스크린 성능이 이렇게. 어, 문제 왔다. 야야, 문제 왔다. 야야, 겁나 문제 왔다. 야, 문제 왔다.
문제야. 문제아는 죽여야 돼.
근데 오, 라티 스크린 일 잘한다. 라티 스크린 일 잘한다. 스크린 스크린 라티 스크린.
야야야, 하양이, 하양이 생각보다 세.
이게 아니라 라티가 스크린을 잘 매긴 것 같은데요.
우리 하양이 죽여버려.
라티 업그레이드 한 번만 더 해. 야, 이제 자 이제 칠십, 자 이제 칠십칠 편이 됐다. 아닌가? 평소에 칼이 있네. 오케이, 그럼 칠십칠 편 맞네.
나 이제 내 차례야.
야야, 아스트로 들어온다. 그, 그, 미친 아스트로들.
여섯,
어, 죽었다.
미친네.
야, 얘들아.
뭐야, 버무더.
하양이 지금 혼자서 데미지만 천오백만 넣, 총 천오백만 넣었다, 이 자식들아.
놓고 참아서.
아, 뭐 우리 팀이 알아서 해주겠.
아, 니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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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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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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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지.
아니, 아니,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이게 책임?
할지도 없어서 티엔을 들고 왔고요. 예, 왠지 게임이 터질 것 같아요.
상키야. 얘를 눌러봐.
네.
공격, 공격 크기를 봐봐. 그리고 데미지를 봐봐. 어때요? 데미지 미쳤.
나 버섯도 다 버렸어. 버섯도 이거 비워버리는 거 말했었는데,
내가 더 와르도
이 스트레스가 왜 거기서 나와? 어? 손님이 거기서 나와?
뭘 라티가 알아서 해주겠지.
고조 너만 믿겠어. 아니, 이겨. 그리고 이번 주 수요일에 진짜 역대급 영상이 올라와.
제발 그만 말해.
그러면 내가 날 죽여주겠어.
과연 완전 몇 명 무조건 못
대맞네.
야, 애들아. 야, 애들아, 여기로 와봐.
음. 그래서 일라인 일라인 맨스인가? 그 그래서 아 얼라이언스구나.
야, 상태야, 저게 뭐예요?
음, 뭔데요? 멈춰봐.
상태야, 여기로 와봐.
멈춰보자. 어디 어딘데?
상태야, 여기를, 여기로. 야, 유비야, 반대쪽. 야, 여기 뭐예요?
어디?
어?
뭐? 응? 뭐가? 아, 잠깐만, 나 꼈어! 잠깐만, 잠깐만, 나 꼈어요! 잠깐만! 아, 아, 나 미쳤어!
아니, 야, 얘들아, 우주지뢰 보이냐? 우주지뢰?
어?
상키야, 그, 아, 그 상키야 어디서 상키야 멈춰봐.
그냥 싸가 뒤에 와봐.
아이, 뉴.
안녕 씨발. <laughs> 안녕.
<laughs> 이 새끼 왜 맨날 껴.
안녕.
야, 너 제설하고 와봐. 야, 뉴비야.
아, 야, 잠깐만, 이거, 사- 야, 이거는 보여줘야지. 이건 보여줘야지. 으악.
야, 어디야, 뭐라고? 어디야, 영, 어디야, 영상,
아, 잠깐만.
상캐야.
영상,
안녕, 상캐야. 안녕.
여기 유비 있어. 유비 모자 있어. 이제 로봇도 보다 이제 제 겁니다.
예, 예, 예.
알아?
아, 야, 얘들아. 진짜 궁금한 게 저거 뭐, 무언가가 날아오고 있지 않아, 얘들아?
뭐가? 한번 봐봐야 되겠다. 야, 멈춰봐. 나 못 봤어. 아까 전에 껴가지고.
나 문제 있는데
나 껴가지고 못 봤어요.
아무것도 안 했네.
<laughs> 어?
뭐지?
너, 야, 지금 내 화면에서 저기에서 우주지뢰 이십 개가 지금 연속으로 계속 오고 있는데?
나 잠깐만, 나.
아, 그럼, 그, 스와트인데.
개소리요.
그, 스와트.
아, 야, 여기 우주지뢰 떨어져.
아, 돈 모으자. 아, 내가 뭐 추가 안 했다고 했는데, 내가 뭐, 없, 뭐가 없지라고 생각했는데, 티비가 양옆에 없었구나.
세계적으로 나가고 소스만 없고 진짜
뭐지, 저 기계 발음.
뭐야, 이거?
뭐지, 이건?
이 기계팔 누구, 이 기계팔 누구 거예요?
뭐지, 이게? 어, 뭐해, 님들아, 야, 야, 이거 나만 보이냐? 이거 노란색, 이거, 이거 집게 같은 거?
아, 야, 저거 뭐야, 이거? 이거 누구 거야?
이거 뭐임, 이거? 이거 뭐임, 이거? 야, 이거 컨테이너 toilet이 이거 뜯겨가지고 이거 못 가지고 간 것 같은데?
야, 야, 근데 나 그거 아까 맞다. 야, 너 비행기 카메라들이 갑자기 움직이 나오니 저거 노란 색깔 기계팔 던지고 갔음.
잠깐만요. 원래 유닛이 이렇게 적게만 설치할 수 있던가?
응? 응.
왜 스무 마리밖에 안 돼?
원래 스무 마리야. 이 장이니까. 아니, 칠 장이니까.
에반데? 돈 언제 모으지? 돈 모아 삼만리가 됐다.
아,
님들아, 그래서 인라인 매스 어디다가 설, 얼라인 매스 어디다가 설치함?
온라인 매스 창 소환하지 마.
오케이, 내가, 오케이, 내가 소환하고 싶은 데 소환한다. 라고 해놓고 구석에다 소환해놔야지.
<laughs> 디제이랑 또 소환할 거 많이 있는데.
날 포함하고
여기다가 설치해놔.
상태.
야, 인라인 매스 크기가 커가지고 설치가 안 된다. 조졌다.
우와, 저번에 올린 영상이 조회수가 무려 사십 회.
오.
뉴비니니 피자니. 아, 왜 일 배속이야. 뉴비니니 피자니 맛있어요. 무조건 먹어보세요.
그래서 난 어디다 가서 진짜 잠깐만 저거 저 저 파란색 기계 바른 저 안쪽은 또 왜 저따구로 있어? 잠깐만.
뭐야 저거?
또 왜 저따구로 있습니까?
아니 아까 전부터 무슨 기계팔 같은 거 하나씩 다 떨어져 있.
잠깐만 저거 저거 이제 합쳐지면 이제 어떤 와디프 영상처럼 이제 처형사서한데.
좋았습니다.
어.
이거 그냥 이거 이 부분들은 싹다 함께 해줄게요.
그래서 나만
그거 하나 알리겠습니다. 상캐는요 상캐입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제부터 스킵.
김행.
독이다 독이다 독이다.
여러분
그리고 저기에서 또 저거나?
없거든요.
에, 저거나 체력을 볼까요?
어?
자, 일, 십, 백, 천만, 십만, 아, 잠깐만, 십팔, 아, 십만, 백만, 천만, 억, 십억, 백억, 천억, 조, 십조, 백조, 천조, 일경, 십경, 백경, 천경.
얘 뭐하냐? 아,
그러니까 이천사백구십구 점 구구구구, 어쨌든, 이천사백구십구 경, 구천구백구십구 조, 구천구백구십구, 구천구백구십구만, 구천구백구십구라고 할 수 있어요, 체력이.
내 화면에서는 무한으로 보여.
맞아요. 그 모바일 무한에서 컴퓨터를 통해서
그래서 왜 똑딱하는 또 안 바뀔까요?
그래서
저거너트 친구 데려올게요.
어, 뗀다 뗀다 뗀다. 아닌가? 아니네.
그래서 저거만 이겨주거든요.
뗀 게 아니라 그냥 쓰는 방법이었구나.
아유,
어, 뭐지?
이렇게 저거넛을 잡지 못해 게임은 못했다고 한다.
엔지.
아, 지지 칠게요. 나 저거는 좀 말아.
<laughs>
아, 저거
저거는 대박이네. 발이 안 바뀌어요.
저거는 이지, 이지, 저거는 이지, 이지, 이지.
예, 잡았다.
으아!
자, 오늘의 촬영은 여기까지예요. 상키야, 하나, 둘, 셋 하면 다 같이 끝하자.
하나, 둘, 셋.
야, 나를 끝!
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
어?
어?